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로보티즈 살펴보실 거고, 여기서 잠깐 어, 특별한 이슈들부터 우선 살펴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십육 년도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를 좀 알고 계셔야 되고, 일단 전망 자체는 밝습니다. 목표지수 오천 코스피를 목표로 둘 정도로 아, 굉장히 전망 자체는 좋은 게, 왜냐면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우리나라 시총 크게 차지하는 종목들의 영업이익만 백칠십에서 백구십조 원 예상이 되고 있죠. 아, 이뿐만이 아니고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 아, 이 부분 굉장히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 매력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 현재 피비알 자체도 일 점 삼 배예요. 일본보다도 대만보다도 여전히 저평가다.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이런 valuation적으로 봤을 때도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아, 이 자료는 케이비자산운용 들어가시면 이것저것 이러한 특별한 자료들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용으로 어, 보시면 굉장히 재미난 자료들 많아요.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여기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준금리 추가 인하를 지금 한은에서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속도나 시기는 당연히 유연하게 결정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주식시장은 좋겠죠. 지금 뭐 쉽게 말해서 은행에 돈만 넣어놔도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은행 이자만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투자 자산이 당연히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주식도 예외가 아니죠. 주식시장으로 더 많은 자금이 흘러들어올 수 있다. 그냥 금리가 계속해서 동결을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인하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인 전망이 예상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슈가 있죠. 환율이 지금 굉장히 높아요. 사실 어, 천사백 원, 천오백 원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천오백 원까지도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전망치들이 엇갈리고는 있지만 금리가, 아, 금리도 이제 낮아질 것이고 환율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고환율을 유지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국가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 방어도 할 것이고 천천히 완만한 하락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이 하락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 더 싼 가격에 한국 주식을 살 수 있다 보니까 외국인 매수세가 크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러한 전망들을 봤을 때 핵심적인 부분은 valuation도 굉장히 지금 좋지만 금리가 인하되면 마찬가지로 투자 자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환율이 인하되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훨씬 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십육 년도 우리가 돈을 진짜 쓸어 담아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종목으로 다시 넘어가서 자세하게 살펴보실 건데요. 눌림이 좀 발생하고 있지만 전혀 걱정하지 마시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단순히 가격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전부 사전에 좀 짜여져 있는 스케줄대로 움직이기 때문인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뉴스나 차트, 뭐 기술력 모두 포함이 된 종목들은 결국에 끝으로 볼 때는 세력들의 스케줄을 아셔야 된다. 그래야지 스트레스 안 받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세력들이 로봇이라는 테마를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 로보티즈를 계속해서 선택을 하고 있는 이유 또한 있습니다. 인건비 상승이 계속되다 보니까 인력 부족에 대한 아, 뿐만 아니라 지금 인구도 계속해서 줄고 있죠. 이제 필수로 로봇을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나 국가 단위에서 로봇 육성 정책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해마다 조단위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지금 로봇 육성을 하지 않으면 국가 경쟁력에서 밀려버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러한 투자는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도 계속해서 확산됨에 따라서 에이아이는 뇌의 역할을 하죠. 사람으로 따지면 뇌, 브레인이죠. 그렇다면 움직여주려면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로봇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참가하는 기업 중에서 기술에 대한 기술 계약이나 엠 앤 에이 잭팟이 또 터질 수 있다. 뭐 이런 찌라시가 계속 돌고 있는데, 로봇 같은 경우에 엠오유라든지 뭐 정부 정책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사업 공모 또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전시회 산업박람회 또한 연쇄 일정이 있다 보니까 재료가 끊임없이 공급이 된다라는 것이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엘지그룹의 핵심이죠. 사실상 삼성으로 따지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역할을 로보티즈가 지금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액추에이터의 핵심, 아, 로보티즈가 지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도 지분을 갖고 있고 지분 매각 계획도 없는 상황에서 액추에이터를 지금 공급을 실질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씨이에스를 통해서 엘지전자의 비전을 발표했을 때 로보티즈가 당연히 급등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씨이에스 주요 기업들을 정리해 놓은 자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 한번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대차그룹, 삼성, 엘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모든 그 기업들이 사실 뭐 순환매가 돌지 않습니까? 어느 때는 현대차 그룹이 가고 어느 때는 삼성, 어느 때는 엘지가 가다 보니까 캡처해 놓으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캡처하시는 김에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상반기 모멘텀이 핵심인데 트럼프 행정부 로봇 육성 정책 수혜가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수급이 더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하반기가 사실 더 대단해요. 자동차 부품업체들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 그리고 테슬라 옵티머스 양산 투입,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휴머노이드 플랫폼이 게재가 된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시장에 수급적으로 계속 상승시켜줄 만한 재료들이 뻥뻥 터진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서 재료나 팩트적인 부분은 다 봤어요. 여기서 종목의 목표가를 선정을 하시려면 결국에는 세력들이 언제 매도할지를 아셔야 되거든요. 스케줄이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실제 세력 스케줄은 십이 행사 구간이나 비더블유, 스톡옵션이나 대주주들의 어, 지분 이동에서 발생을 합니다. 이 부분 체크를 같이 하면서 목표가 어디로 가져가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세력성 종목들의 특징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세력성 종목 같은 경우엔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내지 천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적절한 시점에 매도만 하면 이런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 매도 시점을 놓치면 순식간에 급락이 나오는 것도 세력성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매도 시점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중요한 것은 세력들의 공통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세력들이 들어오냐, 보호예수가 겹쳐있는 종목들, 말 그대로 뭐 신규 상장 이후에 일 년이라든지 삼 년 보호예수 걸린 종목들, 보호예수 시기에 맞게 매집 과정 거쳐서 의도적인 펌핑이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대주주의 의무 보유 해제 기간이 있죠. 대주주가 의무 보유를 해제하면 실제로 대주주가 시장에 던질 수가 있어요, 물량을. 아, 이런 기업들이 그래서 심심치 않게 뉴스에 많이 보도되곤 하죠. 대주주가 매도했다라는 둥. 근데 티 안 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케이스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주가가 한 번에 급락이 나온다기보다는 계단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근데 이제 한 번에 급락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스톡옵션 행사라든지 씨비비더블유 진짜 세력들이 붙은 경우가 있는데, 아, 이러한 케이스의 경우 종목들이 오백 퍼센트 이상 막 급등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지만 급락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종목별로 이 보호예수인지 의무 보유 해제인지 스톡 옵션 행사인지 씨비비더블유 세력인지를 아셔야 되고, 이에 대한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리고 있어요. 아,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통해서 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대응 자료집에는 대주주 옵션 행사라든지 세력들의 평단, 주요 일정 찌라시, 의무 보유 해제 일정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종목들은 대응 자료집을 저는 무조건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한다. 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냐? 대주주나 옵션 행사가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의 지분 구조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잘 파악을 하시고, 아, 공부를 대응 자료 통해서 하시면 분명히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이 나왔을 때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육 페이지 보시면 일정 아닙니까? 마지막 일정 전에만 매도하면 돼요. 핵심적인 종목들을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되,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래도 제가 개고생하면서 이렇게 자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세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제가 대응 자료집 보내드릴 거고, 십이 비더블유 전환되는 거 스톡 옵션이라든지 대주주 해제에 따라서 큰 급등 수익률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급락이 나오면서 벌어놨던 돈을 토해낼 것인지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게 제 바람이고요. 필요하신 분들 대응 남겨주시고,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역대급 황금주를 한 가지 더 공개를 할 겁니다. 황금주라고 하면 제가 일전에도 많은 종목 드렸지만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보는 종목이 아니에요. 적어도 수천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만약에 소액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소액 뭐 오십만 원을 가지고도 추후에 보면 일억, 이억을 만들 수 있는 잭팟 종목을 찾아야 된다. 근데 왜 잭팟 종목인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 그동안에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주가가 결국에는 우리가 바래왔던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날아가려면 조건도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의 결국에는 정신력 또한 받쳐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첫 번째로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기술력, 이것은 무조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한 남들이 다 하는 기술력이 아닌 특별한 기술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고, 이런 특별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만이 세계 최초 수출이라든지 세계 최초로 남들이 개발하지 못한 신약이라든지 새로운 제품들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단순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정책과 맞물리는 종목들이 그동안에 수백 프로 급등이 나와 왔었고, 아무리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다 한들 정부 정책이 따라와 주지 않으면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마지막 핵심이 되겠는데, 결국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을 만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에너지냐? 즉 다시 말해서 세력성 거래량이 되겠고요. 이 세력성 거래량이 단순 대량 거래량이 뭐 터졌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맞물리면 역대급 랠리가 터지는 종목들이 나오는데, 여기에 더해서 확실한 것은 뭐 시장에 찌라시가 돌기 시작했다, 뭐 이러한 부분들까지 겹쳐진다면 확률은 더 높아지겠죠. 물론 찌라시 정보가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사실이고 나머지가 거짓말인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삼박자가 맞는 종목에 찌라시가 돌게 된다면 높은 확률로 역대급 랠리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단순히 찌라시가 돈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고 찌라시가 도는 종목들 가운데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조건이죠. 첫 번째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기술력뿐만 아니라 정부 정책의 수혜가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역대급 잭팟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희의 심리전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종목을 매수하고 공포심을 느껴서는 안 됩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됐을 때 아, 급락이 나오는 거 아닐까 이 공포감이 드는 종목들은 확신이라는 게 여러분들 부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우리가 끝까지 끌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수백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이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도전하실 분들은 분명히 역대급 랠리가 또 터질 수 있는 종목이고, 오십만 원 내지 백만 원 정도 투자해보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은 이 돈이 나중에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번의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역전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을 모두 충족한 종목이 드디어 시장에 나왔는데, 아, 이 종목이 단순히 기술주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받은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특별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늘 기술력 강조를 드리는데 단순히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에요. 단순한 기술력이 아닙니다. 국가 단위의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 핵심 모듈을 지금 독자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나 엔비디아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틈새 기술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종목이 삼백 퍼센트 내지 많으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부 정책에 해당이 돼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까지 발표가 됐었죠. 이 에이아이 로드맵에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발표 자료들을 쭉 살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테스트 기술 벤, 벤치 이 차 라인에, 벤치 이 차 라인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죠. 이 말은 곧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직접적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시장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 세력성 물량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에 추가적인 폭발적인, 아, 이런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붙을 수 있는데, 이미 한 차례 잭팟 거래량이 나왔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잭팟 거래량, 평소 대비 약 천 배 이상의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세력들이 앞다퉈 모으기 시작했다, 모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아직 시장에서 크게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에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 폭발적인 거래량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어, 사실은 몇 개월 전만 해도 어, 평균 거래량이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뭐 미미한 수준이라 아무도 몰랐던 종목이 될 수도 있겠는데, 느닷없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명백한 세력들의 입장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결국에 기술력과 정책 수혜와 거래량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 삼박자가 맞는 종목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 투자를 가지고도 일억, 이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 정말로 확신이 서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공식화가 성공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도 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단위 시총까지 단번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굉장한 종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시점이 바로 세력 입장 초반 시점, 시장은 무관심하고요. 찌라시들도 최근에 돌기 시작하는데 찌라시가 이제 겉돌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아, 이 부분, 이 찌라시의 핵심 요인은 정부의 차세대 국산 에이아이 칩 시범 공급업체로 지정이 곧 될 것이다라는 찌라시가 나왔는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 결국에는 거래량도 들어오고 기술력도 있고 정부 정책 수혜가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뭐 찌라시를 일부러 냈건 안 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올 패턴 자체는 완벽하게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찌라시가 현실되면은 더 좋을 수 있고, 찌라시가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아, 시장에 이 찌라시를 돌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인위적인 펌핑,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일종의 기술을 선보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까지 끌고 가서 정확한 시점에 좀 매도만 한다면 누구보다도 더 큰 수익, 결국에는 굉장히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종목을 지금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시점이 되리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결국에는 이십육 년 시장 테마성 종목은 이십오 년도에 많이 이제 순환매가 돌았죠. 이십육 년은 테마가 아니라 이제 방향 싸움이 될 것이고, 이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정보를 가지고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거는 정말로 진짜 인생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종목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돈 요구하거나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께 절대 돈 요구하는 일 없고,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바랄 게 없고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